안녕하세요. 금주 백구십칠 일차 타임오너입니다. 오늘은 칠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금주 즐겁게 잘 하고 계시죠? 얼마 전에 두 번의 영상을 통해서 알코올 중독자에게 술이 독인 이유와 알코올 중독의 발생 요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아쉽게도 알코올 중독의 발생 요인들을 모두 바꾸거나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선천적으로 지니고 있는 유전자를 바꿀 수도 없고 술에 만연한 사회 분위기를 내 힘만으로 바꿀 수도 없습니다. 그나마 내 주변 환경적인 요인들은 바꿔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술을 마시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고 매번 술자리를 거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결국 내 뜻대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없다는 생각에 최대한 회피하고 억지로 참아내는 소극적인 자세로 금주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욕구를 억제하는 데에만 집중하다 보면 가슴속에 뭔가 응어리진 기분이 들게 되고 이것이 자칫 우울증으로 번지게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금주를 사 개월가량 한 적이 있었는데 억지로 참고 버티다 보니 주변 사람들이 걱정할 정도로 우울감이 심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강제적인 분위기에서 못 이기는 척 술을 다시 마시게 되었는데 술을 마시자마자 우울감이 씻은 듯이 사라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조절에 실패하고 술로 인한 실수를 반복하게 되면서 이렇게 다시 금주에 도전하게 됐는데 예전에 겪었던 우울감을 다시 겪게 될까봐 두려움이 컸었습니다. 다행히도 지금은 우울감 없이 금주를 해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예전에 우울감을 느꼈었던 금주와 지금의 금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유일하게 내 힘으로 바꿀 수 있는 심리적인 요인을 바꾼 덕분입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주로 생각과 마인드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비록 일 분 미만의 짧은 내용이 대다수이긴 하지만 그 속에서 생각의 전환을 담아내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주를 진행하면서 일상에서 좋아지는 부분들, 즐거운 모습들을 영상에 담아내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생각과 마인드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조선시대 때는 의사를 여덟 등급으로 나눴는데 그 중에서 마음을 잘 다스려 병을 치료하는 심의를 일 등급 의사로 여겼다고 하는데요. 금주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도 생각과 마음을 잘 다스려서 술의 유혹에 다시 빠지지 않게 하는 것이 그 어떤 치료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생각과 마음의 변화를 통해서 스스로의 변화뿐만 아니라 바꿀 수 없다고 생각했던 주위 환경까지도 조금씩 변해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금주 함께하면 외롭지 않게 얼마든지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금주를 응원합니다.